나 암사 가잖아? 씨발 세 번 갈아타야 돼, 세 번.
꽤 사나워질.
그러니까. 그 승철이는 이번에 포기하고 나중에 나랑 둘이서 오붓하게 만나.
그러면 어디 갈까? <laughs>
<laughs> 그래?
나중에 둘이서 데이트해.
좋아.
존나 얼탱이가 없네.
어,
<laughs>
아니 아니면은 나, 와 어디 어디 가지?
땅들.
건대?
그러니까. 건대 건대도 좋지.
친구들,
근데 미친 생각도 있.
응, 나 여기 할 거야. <laughs> 진짜 느긋한 랜딩 갑니다.
와, 너 핸드폰 해도 되겠다.
야, 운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저기 갈 거면.
광진구,
망했어.
이, 오,
아니, 운전,
미안. 너무 멀었다.
와, 포트널 봐.
천 미터는 안 되네.
아, 그럼 운전 잘하면 돼.
멋진 숲이었어?
천 미터가 된다고?
내가 좀 이따 보여줄게.
오케이, 오케이. 나 천 미터 운전 안 해봐가지고. 나는 무조건 삼백 미터 내 그거밖에 안 해봤음.
나 운영아,
여기 터치 뭐.
여기 테르밋 수류탄이야.
이것도 맞추면 되는 거지?
운영아, 운영아, 운영아.
눌렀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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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세 개.
야, 안 해? 이 층에 있어, 이 층. 야, 우리들은 싸울게. 넌 폭탄이나 찾아.
응.
공격받고 있어.
오, 찾아서, 어, 그게,
백육십 씨발
잡았어.
적 쉴드를 부쉈어.
좆대죠? 이 오는 소리?
적 제거 완료. 저기 보인다.
일 층? 아, 씨.
개피, 십개피.
적 쉴드 부쉈어. 장전 저쪽에 적이 보인다.
반대, 반대, 봐.
적을 제압했다. 공격받는 중이야.
나이스.
별로 다치지도 않았네.
폭탄 안 찾았어?
적군요 모두를 강제
야, 나 파, 파갑됐어, 운영아. 내가 수류탄 다 찾아줄게, 씨발.
야, 이거 뭐, 이거.
날 위한 업그레이드네.
오,
아, 이거 하나 빼갔네?
내가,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두 개, 내가 두 개 주운 거야, 이거. 수류탄, 운영아. 내가 줄게, 줄게. 자, 이거 먹어. 아크도 먹었어?
음,
오케이.
여기에 스나이퍼 개머리판이 있어.
몇 개야? 수류탄 몇 개야?
레벨 삼.
다섯, 여섯, 일곱 개.
다섯 번 다시 던지고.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삼.
여기 하나, 수류탄 하나?
네, 다섯.
그렇구만.
잠깐만, 제작 좀 할게.
풍선 소리 들렸다.
운영이 이제 한 번 남았나? 그럴 것 같은데?
음,
와, 진짜 한 판에 다 끝내주고 이런 이런 친구들이 또 어딨어.
여기 붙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붙는 소리 들렸어.
어, 그것도 다 젖었다.
운영아, 왔어, 왔어, 왔어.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
오십오 딜?
천천히 해.
운영아, 다섯 개 모은 거 맞지?
음, 맞아, 맞아.
아, 운영이 숫자 못 세겠냐고.
막 쓰는 거 아니지? 오십오 딜? 운영이니까.
나 샷각 안 나와?
하늘을 봐.
쟤네 약간 그, 그거였는데?
양각인가 본데?
어, 도망치는 무빙이었어.
야야야야.
퓨즈 컷! 퓨즈 컷!
야, 이거 오른쪽에서 또 올 수도 있어. 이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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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미 왔어, 이미 왔어, 이미 왔어.
한 명 눕혔어, 한 명 눕혔어. 오른쪽에서 온 애들.
아, 나 빠졌어, 나 빠졌어.
빠지지 말지.
아니, 내 쪽에 왔어, 이미. 여기 뒤에도 왔어, 여기. 왼쪽, 왼쪽, 왼쪽에 왔어.
나 한 번 봐줄래? 나 한 번 봐줄래?
나 니 뒤에, 나 니 뒤에 빠져도 돼, 빠져도 돼.
레벨이 올랐어.
나 이거 확실할게. 어, 형은 롱보야.
날 위한 쉴드네.
잡았어?
어, 잡았어.
오케이.
실드 충전 중.
여기, 여기도 있거든?
이거 할만하거든.
왼쪽?
이거 할만하거든. 오른쪽?
아, 왼쪽도 있어, 왼쪽도 있어.
이쪽에 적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서 나 맞아가지고 빠진 거야.
가지 말자. 그럼 가지 말자.
응. 야, 궁 써줄게.
여기 뒤에도 근데 총 사운드 들렸는데.
나 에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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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탄.
나 스나턴, 스나턴.
이거 살릴 수도 있거든. 바로 뒤라. 챙겼어.
빽빽. 로, 여기, 그, 레버넌트 빠지는 소리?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됐다.
이쪽에 바보 하나.
보인다 보인다. 야, 우리 뒤.
다른 분대가 머리를 밀고 들어온다.
여기 와.
야, 이러면 너만 거든. 야, 앞에 밀자 이거 그냥.
저기 케어 패키지다.
그, 아, 씨발, 뒤도 있네.
그러니까 뒤 뒤 뒤에 있어가지고 앞에 밀자 그냥.
아, 피 한 번만.
어?
총 맞고 있다.
내가 궁 있으면 그냥 궁 막 던져.
쉴드를 부쉈어.
앞에 앞에 깝겠어?
수류탄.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조금씩 붙어. 앞에 링이야.
피 채우는 소리 들렸는데, 주변에.
야, 얘네들 양각이다. 얘 양각이다 양각.
우리도 양각인 거 생각해야 돼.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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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그러니까 앞에 밀자 그냥. 앞에를.
적 쉴드를 부쉈어. 적의 쉴드를 부쉈어.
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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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왔다.
오케이, 뒤 찌른다 그럼.
뒤, 뒤 왔다,
장전 중.
나 궁 있어 아직.
뒤 왔다.
어,
궁 있어.
발, 발소리 들려, 지금?
어.
정확히 있지 몰라. 오십오 딜, 백 딜, 퓨즈 개피. 아, 씨발, 이거 못 빠졌다, 얘네.
야, 두 명 잡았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적 쉴드를 부쉈어.
운영이, 운영이 필요 없어.
내 링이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이거, 이거, 이거 아군궁. 다 살려줘.
일어나 친구. 다시 싸워야지.
<clears throat> 깝 갈아도 돼.
인면동.
적에 대해서 케어 패키지가 떨어진다.
이제 운영이 이제 수류탄 필요 없지.
음.
오케이.
실드 충전 중.
나 수류탄 내가 쓴다 이거. 나 궁 던진 궁 던진데 써야 될 것 같아.
우리 링 마감.
링 어디야?
앞쪽, 우리- 앞쪽 뚫어야 돼.
쪽으로.
아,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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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나 여기 피닉스 먹고. 먼저 가, 먼저 가. 나 Q 붙을게.
야, 수류탄하고 그거 필요하면 말해.
나 일단 링인 했어.
수류탄하고 저, 아 이제 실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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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베하고 구, 구상 필요하면 말해.
건너편 살렸거든? 나 실비 네 개야. 구상은 줘봐. 나 구상 하나도 없어.
오케이.
우. 아, 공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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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좋아, 총 쏘는 중.
오십오 딜? 크랙!
궁 던졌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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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방출. 아크스타 받아라.
가자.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우리.
적의 케어 패키지다. 쉴드를 부쉈어.
수류탄 백 딜씩 들어감.
쉬어, 쉬어, 쉬어. 아, 여기, 여기, 뒤에. 발리스틱! 여기.
쉴드 충전 중.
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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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나 힐하고 힐하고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온다, 온다. 나도 피 채울게, 그럼.
다 바뀌었어?
어 어 천천히.
깝깝.
이쪽 몇 명이었어 얘?
저쪽에 바보 한 놈.
야, 하나, 같은 팀 같아. 그 각 걸린 애 같아.
치료 중.
네 군데 남았어. 링 먼저 가도 돼. 링 먼저 가도 돼. 아니면 수류탄 수류탄 있는 사람 수류탄.
나다. 없어. 하나밖에 없어. 야, 여기 앞에도 있어.
오케이.
아, 씨, 이거 센티넬 자꾸 쏘네, 얘.
쉴드 충전 중.
나 풍선 깐다 풍선 깐다 이거.
뒤에 새끼 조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뒤에 새끼 조져야 될 것 같아, 이거.
아 뒤에 뚫어볼까? 아, 뒤에 뚫어볼까 그냥? 야 뒤에 뚫자 이러면.
어, 뒤에 뚫고 크게 도는 게 나을 듯?
어머 덤게.
피 채워, 피 채워봐.
깝 내가 갈게. 깝 내가 갈게.
이쪽으로. 어, 너 먹어, 너 먹어.
모두를 강제 탈락시켰어.
얘네 멀거든? 안 오거든, 어차피? 이거, 이거. 아, 링이 저쪽이야?
이거 두 분 되니까 가지 들어가지 말자 이거.
수류탄.
어차피 우리 우리 강 유리하잖아 지금.
내 링이 바뀌라.
아니 한 명이 어딨지?
한 명이 고아 같거든?
그러니까 안 보이지.
아까 우리 쏘던 새끼가 고아인데 우리 괴롭힌 것 같아.
링이 코앞이야 친구들. 시간이 사.
씨발, 나 롱보야 깝치지 마.
얘들아 일로 올래 일로 일로. 얘들아 내 쪽으로 와봐. 내 쪽 내 쪽. 얘들아 일로 와봐.
아, 먼저 가도 돼. 나, 나는 그 큐로 붙으면 되거든? 여기 싹 최대한 볼게.
아 오케이 알았어.
운영이가 같이 가. 나는 여기서 싹 최대한 볼게.
아니 나 나 각 벌릴게.
롱보니까.
각 벌릴게 그냥.
어, 그러면 어떻게? 어, 나 승, 용이라도 가?
아이, 너, 너, 나, 나 큐로 갈 거야. 그냥 너 알아서 가, 그럼.
오케이.
여기 있거든, 여기? 아니, 여기.
이쪽까지만 와도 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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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이 새끼 혼자인가? 총 쏘는 애가 윙맨밖에 없는데? 퓨즈? 얘가 혼자 같은데?
여기 있다.
난동꾼 하나 발견.
그러니까 이 새끼가 안 보여. 혼자인 것 같아.
아니, 둘, 둘.
붙어볼까?
다 바뀌었어.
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깜빡했어. 오케이.
아,
공 썼어?
야 반대편에 궁 날린다 이거.
붙어볼게, 이거?
반대편으로 푸시해 이거.
특이점을 배치한다.
아, 붙었어?
다들 지금 나한테 죽고 있는
싹 먹을게, 이거.
나 힐해야 돼. 나 heal.
이게 왔음? 와스 크랙?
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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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와스 한번, 와스 개피?
깜빡했어.
피 채워, 피 채워봐.
한 번 눕혔어. 표정 눕혔어. 안에 들어왔을 거야, 한 명.
실드 충전 중.
아이고, 이거 혼자 아니다.
사격 중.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
아크 크랙? 아크 존나 많게, 야무지게 바꾼 중. 하나 다운?
바보 멍청이들이 떨어져 나갔어.
이겼어 이겼어.
이 한 번만 공격받고.
앞에 한 명? 여기 레버트?
얘가 아까 이쪽에도 싹, 싹 날랐었는데, 조심해. 레버 갇혔거든? 운영이 저거 왜 들어갔어? 굿.
저, 나 기절한 거 나 레버 못 나오게 막는 거야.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